자, 오늘은 삼각함수 그래서 각 부분 좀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각은 0도부터 몇 도까지? 한 바퀴 돌아왔어요.
360.
360도까지, 그치? 자, 지금 고등부에서는 좌표 평면 그려놓고 X축을 C초선. 물론 이런 거는 중요치 않아. 각이라는 게 각하고 각도의 차이 뭐예요?
각각 각도요?
예. 어디서 알 것처럼 이렇게 말해놓고 씨, 대답을 못해. 각은 도형이야, 도형. 그리고 각도는 각의 크기예요. 크기. 자, 그래서 그럼 각은 뭐냐? 두 개의 반직선이 이루는 이러한 도형을 각이라고 그러지, 그치? 그래서 고등부에서 할 때는 일단 하나를 어떤 뭐 박아놓고, 어디를 박아놓고 하나를 나머지 하나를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제 각이 생기는 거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쪽으로 가주면 양의 방향, 밑으로 가면은 음의 방향. 뭐 요렇게 했다. 아, 요거는 45도다. 이렇게 왔다. 얘는 마이너스 45도 이렇게 한다고. 별거 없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면은 양의 방향, 시계 방향으로 가면은 음의 방향. 그럼 마이너스 90도는 뒤로 와서 얘가 되겠지, 그치? 어려워? 응. 영상 것도 없어, 이거. 자, 그리고 우리는 보통 이제 한 바퀴까지만 우리가 이제 초등학교나 중학교 때 배웠는데, 고등학교 와서는 이게 이렇게 왔다. 그게 몇 도요? 한 바퀴 360도에다가 270도 더 왔으니까는 540도라고. 이해가요? 아, 뻥 같아요? 아, 초등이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이렇게 또 고개 좀 떨궜는데. 자, 이런 식으로 본다면, 이거 봐봐요. 일반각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각이에요. 자, 요렇게 해서 요 각도가 30도다. 어? 그러면 요 도형이 나타내는 각도는 몇일까? 요만큼이 30도면은 얘가 나타내는 각은 몇 도일까 이거야.
뭐라고?
30,
네가 좀 전에 30이 됐잖아. 이런 표정이에요? 아니죠. 이해 안 되십니까? 좀 전에 했잖아. 이렇게 바로 간 거 30도가 있겠고 한 바퀴 돌아와서 한 것도 있잖아. 그렇지? 그럼 몇 도야?
390,
390. 두 바퀴 돌아오면 계산 세 바퀴면은
700,
1000,
말하기 힘드니까 어떻게 해?
1300,
30에다가 360 곱하기 3. 두 바퀴, 네 바퀴 360 곱하기 4 더하기 30 이렇게 쓰면 되겠지.
1110,
그래서 여기다 n을 써주고 이각을 나타내는 일반각은 얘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n은 정수예요. n은 정수. N가 2분의 1 넣어버리면 안 된다고. 그래서 n이 1이면 한 바퀴 돌아오고 올라간 거고, n이 마이너스 1이면 뒤로 한 바퀴 왔다가 30만큼 간 거고, 이렇게 표시하겠다 이거지. 예? 여기 일반각 표시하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360n 요거. 자, 그리고 이제 4분면에 각 했는데 여기 몇 사분면?
1.
1사분면. 그럼 여기 있는 각 0보다 크고 90보다 작은 각들은 다 뭐다? 1사분면의 각. 2사분면은 90보다 크고 180보다 작은 각은 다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데 이건 중학교 때 하는 방식이고 초중 중등 때. 이 각은 아까도 이것도 있지만 390도 있고 아까 몇이었냐? 750? 750도 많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래서 1사분면의 각은, 아니 이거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1사분면의 각은 요렇게만 써주면 안 되고 어떤 각 세타가 1사분면의 각이다. 그러면 세타는 360n보다는 크고 360n 플러스 90보단 작다. 요렇게 표시하셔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게 뭐라고? 단 누구는?
좀 더 가까이 가야 돼요?
정수.
그렇죠. 누가? N은 정수. 요게 중요해요. 자, 1, 4분면이다. 0부터 90이 아니야. 360n부터 360n 더해 90까지예요. 자, 그러면 여기 뭐야, 여러분들 그 1번과 유형 1번과 유형 2번을 하는데 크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뭐 집에 막 푸는 거 보니까 해주고, 이번엔 호도법. 온도를 나타내는 그 뭐냐 단위가 두 가지 있죠. 화씨랑 섭씨.
섭씨.
무슨 섭씨? 왜 웃죠? 무슨 섭씨야? 섭씨 앞에 뭐 붙여야 돼? 알겠어요? 아, 예, 근데 배워서 알겠죠? 아, 부끄럽다. 자, 네. 아, 제 이해 못했어, 지금. 자, 이런 식으로 하여튼 온도 나타내는 단위가 두 가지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각도를 나타내는 단위가 두 가지가 있어요. 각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거 있죠. 1도, 2도, 3도, 그치? 이거 우리가 이제 60분법이라고 불러요. 자, 1도가 얼마큼이에요? 부끄러워요? 1도. 1도는 이 한 바퀴를 360조가 낸 것 중 하나지, 그치? 1도. 그리고 기호를 이렇게 동그라미 쓰이지, 그치? 이렇게. 자, 60분법. 자, 그리고 이제 호도법이라고 있는데, 이 호도법은 단위를 라디안이라는 기호를 써요. 라디안. 좀 길죠? 좀 길어서 그냥 RAD만 쓰기도 해요. 근데 영어 못한 친구들을 위해서 아예 안 쓰기도 해요. 그러니까 각도인데 아무것도 안 써있다. 그럼 라디안인 거야. 그러면 1라디안이라는 놈은 도대체 얼마만큼 크기냐 이거지. 이게 중요해. 정의니까 잘 들어야 돼요. 60분법에서 1도라는 것은 한 바퀴를 360조각 낸 것 중에 한 칸이야. 그러면 호도법에서 1라디안이라는 놈은 과연 얼마만큼이냐? 부채꼴에서 반지름의 길이하고 호의 길이하고 같을 때, 정사각형이 아니에요. 이거 부채꼴이에요. 반지름의 길이하고 호의 길이 같을 때 요때 요 각도를 1라디안이라 부르겠다 이거지. 그러니까 1만 쓰기도 하고 뒤에 R, A, D 쓰기도 하고. 이거 쓰고 싶어 안 쓰고 싶어? 귀찮으니까 안 쓰죠. 거의 안 쓴다 이거지. 응? 그러면 이제 얘랑 얘의 관계를 봐야 돼요. 자, 복잡한 거 싫죠? 그렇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합시다. 3.14 파이 있죠? 파이 라디안하고 180도하고 같아요. 그냥 외워요. 다른 거 필요 없어. 그냥 파이 라디안하고 180을 같다. 즉 여러분들 어떤 문제를 봤어. 봤을 때 파이만 써있지. 원주율이라고만 생각하겠지만 지금부터 너희들 대부분 다 아, 이거 180도다 라고 생각할 거예요. 180도. 파이 얼마? 180. 끝. 자, 그럼 우리가 보통 많이 쓰는 특수각 30도, 45도, 60도, 90도. 자, 30도는 여기 나누기 몇 해야 돼요?
6
6. 나누기 6. 아, 얘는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는 몇 도? 30도. 자, 60도 하고 싶어요. 나누기 얼마? 3. 즉 3분의 파이는 몇 도? 60도. 얘가 되고 싶어. 나누기 얼마? 2. 2분의 파이가 90도. 이게 왜 안 했냐? 요거 나누기 2 한 거죠. 4분의 파이가 되겠다 이거지. 요거는 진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외워질 거예요. 응? 자, 파이 몇 도? 180도. 그러면 봐. 135도를 호도법으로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호도법으로. 그 얘는 몇 파이냐 이거지. 응? 가장 파이 나타내거든. 얘 몇 파일까요?
빼기 45.
내가 아까 그 친절한 그거 썼기 때문에 내가 지금 욕 안 하는 거지. 아, 진짜. 씨. 자, 얘가 몇 파이냐 할 거면은 45도가 4분의 파이죠. 몇 배예요? 45도에 3배죠.
3배.
4분의 3파이죠. 응? 아니면 <clears throat> 봐봐요.
얘가 135야. 왜 이래요? 얘 1이야. 어? 아, 이렇게 하지 말고 180도가 파이죠. 그치? 곱하기 135 곱하기 135 나누기 180 나누기 180 해주면 135는 180분의 135가 되겠지. 4분의 3이죠. 마이너스 210도를 파이로 나타내라? 아, 나누기 180 파이. 이렇게 하라고 그냥. 어?
근데 만약에 딱 여기면은, 그러니까 딱 만약에 90도면
여기가 뭐예요? 네, 2분의 파이.
그거는 1사분면이에요, 2사분면이에요?
아, 좌표축은 몇 사분면이라 말쓰는 거 아니에요. 좌표축은.
몇 사분면?
어? 그게 몇 도인데요?
422 한 바퀴 돌고 여기잖아요.
누가 그래요?
90.
응? 360 더하기 80하고 얼마예요?
아, 아닌가? 아, 90. 아.
자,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뭐야?
마지막 4분면에
5분의 3파이를 60분법 나타내라. 그럼 파이 지우고 뭐 해주면 돼요? 그냥 180 쓰면 돼요. 응? 180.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정리해주면 60분법을 호도법 나타내려면 x도를 몇 호도법 나타내주면은 그냥 180분의 x파이 이렇게. 그리고 호도법을 60분법 나타내고 싶으면은 x파이를 x파이 대신 180도를 집어넣으면 되겠다 이거지. 그냥 바꾸는 그냥 간단한 방법 두 가지. 그럼 쭉쭉 넘어가 다음 페이지. 뭐 이건 연습 내가 좀만 해보면 뭐 금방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유형 3번으로 할게요. 유형 이거 먼저 이거 매탄고 재작년 시험 문제. 마이너스 220도를 일반각 360도 곱하기 n 더하기 알파로 나타낸 것은 했는데, 자, 여기 봐봐요.
이 알파라는 놈 있죠. 우리가 로그 할 때 로그 뭐 x가 m 플러스 알파 할 때 얘 뭐였어요? 얘 범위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0보다 크고 1보다
얘 양수였다고. 그치? 이거 일반각 표현할 때 여기 뒤에 플러스 알파 있죠? 얘는 0보다 크거나 같고 2파이, 즉 180도보다 360도보다 적다예요. 그러니까 얘도 무조건 양수 만들어야 돼. 양수. 그래서 얘다. 얘를 갖다가 이런 꼴로 하고 싶다. 이런 꼴로. 그러면 360 더하고 360 빼주고 상관없죠. 얘는 더하고 빼고. <clears throat> 그러면 이거 얼마예요?
140.
140 앞에 360 곱하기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하겠다 이거지. 정답 몇 번? 3번. 자, 오늘 할 거 중에 제일 어려운 거 마지막 한 개 남았어요. 이거 없어요. 잠깐 점점 갈수록 수업 시간이 짧아지는 것 같죠?
네?
네, 알차잖아요.
자, 가져가. 16번. 알파가 2, 4분면 각일 때 3분의 알파가 나타내는 동경이 나타낼 수 없는, 지금 아니 이건 집에서 하면 되고요.
네.
이거 지금 어려운 거예요.
음.
자, 얘가 나타내는 각을 구할 거예요. 자, 얘가 나타낼 수 없는 4분면. 보자게. 2, 4분면 각이니까 알파는 90보다는 크고 180보다는 적겠죠. 그럼 3분의 알파는 30, 60이죠. 그러면 얘는 무조건 1, 4분면에만 존재하겠네? 맞아요? 시간 가잖아요. 빨리 얘기합시다. 맞아요?
아니요.
어? 왜 아니에요? <laughs> 걸렸다 너. 왜 아니야?
없.
너 뭐라고 네가 눈치 줬잖아? 그런 거 아니지? 왜 아니에요? 뭐? 뭐? 자, 지금 왜 아니야?
아닌 건 맞아요?
네, 아닌 건 맞아요.
3을 양변에 곱하면 2, 4분면 각 아니에요?
응? 양변을 왜 곱해요? 아니, 얘를 구하는 거잖아, 지금, 그치?
그거랑 위에 거랑 똑같은 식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알파가 2, 3면이니까 알파가 여기지, 그쵸?
네.
그래서 얘가 어디냐 묻는 거야, 지금. 얘가 될 수 없는 사분면을 물어본 거야, 지금.
내 1사분면이 될 수 없다고요?
1사분면이랑 존재하잖아, 지금. 30도, 60도 여기에만 존재하잖아, 지금 꼬라지가.
네.
답이 이게 아니야. 답이 3, 4분면이야.
그 이유.
여기도 가능하다는 얘기지. 자, 2, 4분면 각이면 예를 들어서 몇 도냐? 360 더하기 150 얼마예요?
510.
510. 알파가 510일 수도 있죠. 얘가 360 더하기 150이니까, 그치? 한 바퀴 돌아오고 더 갔잖아. 그치? 그 알파 얘다. 그럼 3분의 알파는 나누기 3 해주면은
70.
170도죠. 2, 3분도 가능하지, 그치? 꼭 요 사이만 되는 게 아니지. 그럼 이 방법은 틀린 거죠. 이 방법은 좀 부족한 풀이지, 그치? 지금 더 있다는 얘기지. 자, 내가 아까 무슨 얘기했냐면 2, 4분면 각이다 했을 때 요렇게 쓰는 게 아니라 알파는 360n 플러스 90, 360n 플러스 180 요렇게 쓰라 했어요. 내가 틀려? 기억 안 나요? 지금 약간 안 봤어. 거기 숙이고 있었어. 내가 아까 저렇게 쓰라 했어, 안 했어? 했다 그래, 그냥.
맞아요.
그쵸? 2, 4분면 각이다 이렇게 쓰고 3, 4분면 각이다. 360n 플러스 180. 그러니까 180에서 270 사이야, 그치? 여기다가 그냥 360n만 더해주라고. 그리고 중요한 거 뭐? 단?
양수.
누?
정수, 정수.
그렇죠. n은 정수라고. 어?
자, 이러면 이제 3분의 알파라는 놈은, 그러니까 이것만 써주면 끝이 아니네. 3분의 알파는 나누기 3 해주니까 120n 플러스 90. 여기는 120n 플러스 60인가요? 여기 30 아니야, 여기? 나누기 3 했으니까, 그렇지? 여기가 60이죠. 이렇게 해놓고 3이죠. 그럼 숫자 3개만 대입하면 돼. 아무거나 3개만. N이 모든 답지풀이 보시면 1부터 하던데 1부터 하지 마시고 0부터 0, 1, 2까지. 굳이 분모가 3인데 나중에 3 했잖아, 그치? 얘까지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얘를 대입한 거랑 얘를 대입한 거랑 360도 차이야. 그러니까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다고. 그러니까 여기에 3이 딱 3개만, 2분의 알파의 범위 구하라 2개만, 0, 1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많이 할 필요도 없어. 자, 0일 때 30, 아까 처음에 했던 거. 이거 나왔죠? 다음에 1일 때 150부터 1일 때 180까지. 2일 때 270부터 얼마냐? 300까지. 요것만 존재한다 이거지. 즉, 30부터 60 요 사이에 오던지, 150에서 180 요 사이에 오던지, 270에서 300. 3분의 알파가 취할 수 있는 값은 여기나 여기나 여기 온다 이거죠. 이해가요? 아, 못 믿는 거예요 지금?
네?
지금 계산 머릿속에 계산하는 것 같은데 계산? 못 믿어요?
네? 아니.
이해 가요?
네.
안 가죠.
아니, 가요.
이해 가요?
예.
자, 그러면 내가 믿지 못하니까 17번 문제 맞힌 사람 먼저 가겠습니다. 17번 문제.
아니 왜 얘 2예요? 근데 앞에가.
네.
예언이 이해 간다 했으니까 맞히겠죠?
선생님, 근데 이거는 조금 다른 문제 아니에요?
뭔데?
15번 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너무 약간 좀 그런.
잠깐만요. 너 지금 이거 했죠?
네. 에?
뭐, 내가 이거 했죠?
네.
맞아, 이거 맞아요.
아,
응. 미쳤어?
네? 푸는 건데.
아니, 무슨 식을 통해서 풀어야죠.
<laughs> 식이 안 나와요.
이게 나누기 이해해야 되죠.
선생님, 이게 여기 범위가 그럼 0부터 90까지예요?
네. 뭐가요? 어떤 게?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1, 4, 여기는 180부터.
270. 응. 그치, 그렇게 쓰게 해야죠.
답이 뭐예요?
아, 저 풀 수 있을 것 같아서 잠깐만요.
이거 맞아요? 아, 맞다. 아, 또는? 왜 또는이야?
아, 답만 있어요? 풀이 없고?
있어요.
풀이 있어요? 아까 이해 간다고 하는 친구들은 다 뻥친 거죠?
아니, 이해 갔어요.
아.
아.
누가? 아! 예. 어? 벌써 두 장이다. 했어요?
네. 왜요?
그냥 답만 쓴 거잖아요.
아니, 다 나왔어요.
어디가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0 하면은 여기가 되고 하려면 여기가 범위가 맞지 않아요?
맞죠?
이거 맞아요? 아, 아니네.
답지 뒤에 줬다고 답지. 2, 4분면 각이니까 2세타가
4는 왜 나와요?
아 얘기하잖아 지금. 2세타 3, 3면이죠, 그렇죠? 그럼 180부터 270인데 앞에 360n 이렇게 쓰고 나누기 2 해주면은 180n 90 세타 180n 135가 되겠지, 그치? 이래놓고 지금 나누기 2 한 거니까 두 개만 집어넣으라고. 이렇게 즉 요 180 있죠? 요 새끼 360 될 때까지만. 즉 0 넣어주고 n에다가 0 넣어주고 1 넣어주고 2 넣어주면은 360이니까 똑같아져. 할 필요 없어요. 0일 때, 0일 때 90부터 135까지 1, 2, 4분면 1일 때 이게 두 개밖에 없으면은 대칭이야. 하나 여기면 하나 여기야. 이렇게 올 수밖에 없어요. 왜? 0일 때 1일 때 플러스 180이지, 그치? 그러니까 180도 넘어와주면 이 대칭이라고. 아무튼 1일 때 270 1일 집이나? 집이나? 315. 아, 존나 안 도와줘.
아, 맞네.
내가 세 번이나 불렀는데, 씨. 그러면 90도 130 여기랑 여기 대칭이지? 이렇게 두 개 나온다 이거죠. 1, 4, 2, 4분면 4, 4분면.
아, 아깝다.
저 그럼 하나 더 해볼까요?
아니, 근데
네?
끝 아니에요?
아, 안 돼요.
아,
빡셌다.
내가 내년에 올해 이제 너네한테 거는 기대가 큰 거 알죠? 어? 아, 존나 열심히 준비해 지금. 열심히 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그 11차 중고는 일단 갖고 있으세요.
네.
어. 거의.